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깜순 빨리 또 해봐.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laughs> 아구 좋아. 아구 좋아. 깜순이 아구 좋아. 어. 빨리 빨리 빨리. 아구 좋아. <laughs> 아구 좋아. 타짜 놀리는 거야. 우리 타짜 묶여 있다고. 어? 깜순아, 아구 좋아 해봐. 아구 좋아 해봐. 아, 아 타짜 또 깨물라 그래? 내가. <laughs> 타짜 이놈의 새끼. 응? 내 누나한테 까불어. 어? 이놈의 새끼가. 어? 등치 믿고 까부는 거야. 아빠한테도 까불고 깨물라 그래. <laughs> 주대기 묶어놓는다. 타짜야, 주대기 묶어놓는다. <laughs> 아, 아파! 아빠, 아빠 깨물지 말라 그랬지? 이놈의 새끼가. 아빠 깨물지 말라 그랬지? 어? 깜순아, 빨리 달려오자. 깜순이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빨리. 아우 좋아, 아우 좋아. 깜순이 아구 좋아. 빨리 와. 타짜 새끼 놀려줘. 타짜 새끼 놀려줘. 타짜. 이놈의 새끼. 응? 타짜 이놈의 새끼 아빠 깨, 깨물기만 하고. 응? 아빠 깨물지 말라 그랬지. 빨리. 깜순이 빨리 달려봐. 달려봐. 누나, 일로와, 일로와. <laughs> 일로와. 아, 미쳤나? 깜순이 미쳤어? 일로와, 깜순이 일로와. 이놈의 새끼. <laughs> 에, 아빠가 뭐 잘못했다고 그래? 어? 아빠 뭐 잘못했다고 혼내는 거야? 깜순아, 어? 이놈의 새끼. 응? <laughs> 이놈의 새끼가 아빠 깨물고 그래. 에, 일로와, 깜순 일로와. 응? 일로와, 깜순 일로와, 일로와, 깜순 일로와, 일로와. 이놈의 새끼. 응? 깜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아이 아파. 깜순 가자, 가자. 깜순 가자. 갈까? 아빠하고 갈까? <laughs> 브레이크가 안 잡힌다, 브레이크. 아구 좋아, 아구 좋아. 깜순아, 아빠하고 갈까? 깜순아, 아, 가자. 아빠하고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아빠하고 갈까? 아빠하고 갈까? 빨리 와. 깜순아, 아빠 간다. 잘 있어. 아빠 간다. <laughs> 아빠하고 갈까? 아빠하고 갈까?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빠하고 갈까? 알았어. 음, 줄게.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에, 잘하는데. 아, 힘 안 들어? 깜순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laughs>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 아빠가 할까? <laughs> 아구 신났어. <laughs> 아, 잘하는데. <laughs> 어, 우리 타짜도 난립니다. <laughs> 자기하고 놀아달라고 지금 나, 난립니다. <laughs> 가만있어 봐. 아빠 풀어줄까? 깜순이, 깜순이, 타짜도 아빠 풀어줄게. 가만있어. 깨, 깜순이 깨물면 안 돼. 깨물면 너 혼나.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빠 해줄게. 자, 들어가. <laughs> 아, 타짜야. 이 새끼. 타짜야. 타짜. 이 새끼. 타짜. 타짜 일로 와. 이놈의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타짜 일로 와. 타짜 일로 와. 같이 놀아야지. 왜 깨물라 그래? 이놈의 새끼가. <laughs> 야! 깜순 가만히 놔둬. 안 되겠습니다. 예. 깜순이한테 해코지 하려고 그러네, 이놈의 새끼가. 빨리 와봐, 아빠한테 빨리. 응, 타짜 이놈의 새끼. 타짜 이놈의 새끼 일로 와. 타짜 일로 와. 일로 와. 이놈의 새끼. 아빠가 혼내줬지? 가보자. 어디 갔나? 이놈의 새끼. 일로 오겠지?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타짜 일로 와! 이놈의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또 요리 오겠지? 아빠가 여기 길목을 지키자. 야, 이놈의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타짜 일로 와! 이놈의 새끼 일로 와! 깜순이 가서 타짜 혼내줘. 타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혼내줘. 타짜 혼내줘. 타짜 혼내줘. 이놈의 새끼. 공 갖고 와! 깜순이 빨리 와. 야! 가, 공 갖고 와. 공. 공! 빨리 공 갖고 와. 저 공 갖고 와. 야, 아빠한테 혼난다. 빨리 공 갖고 와. 타짜 공 가져와, 공. 아빠 던져줄게. 공 던져줄게. 깜순이 일로 오고. 공 가져와. 공 가져와.
자, 아빠 던져줄게. 가져와, 이리 가져와. 아빠 줘. 아, 잘했어. 아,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줘. 어, 잘했어. 됐어, 이거 줘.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줘. 빨리 줘. 제가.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줘. <laughs> 아빠 줘, 빨리. 아, 아빠 줘. 이거 아빠 주라고. <laughs> 아빠 주라고. 이 바보 새끼 아니야, 이거. 아이고, 왼손으로 던지니 멀리 안 날아가네요. <laughs> 코나, 코나, 코나. 그 아빠 차줄게. 비켜봐. 비켜. 어, 차니까 멀리 가네요. <laughs> 잘했어. 놓치지 말고 갖고 와야지, 바보야. 나, 나. 하면서 아빠 던져줄게. 오른손으로 던져야 되겠다. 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잘했어. 앉아. 자, 힘든가 봅니다. 공을 안 물고 옵니다. 아이, 아파! 아빠 아프다 그랬지. 거 앉아있어. 앉아. 타자 앉아. 힘들어, 이제. 쉬어. 쉬어. 깜순이도 힘들어. 타짜가 암벽을 탑니다. 타짜야, 빨리 와. <laughs> 타짜야. 자, 요놈이 망을 요렇게 막아 놓으니까요. 요 암벽을 타고 요렇게 해서 저 도망갑니다. <laughs> 근데 제가 여기 있어서 안 타네요. 타짜 일로 와. 아빠가 가볼까? 암벽 한번 타볼까? 빨리 와. 빨리 와. 타짜 이리, 이리 가자. 이리 가자. 아빠하고 가자. 아빠하고 이리 와. 빨리 와. 자, 얘가 여기 암벽을 타고요. 요렇게 저 담을 저기 가서 뛰어내려 버립니다.
근데 몰래 하기 때문에 안 들킵니다. 근데 제가 한번 살짝 봤습니다. 그런데 요리해서 저기로 도망가더라고요. 여기서 암벽을 타고 와가지고요. 혹, 예, 또 혹은 여기서 이렇게 암벽을 타서요, 이쪽으로 이렇게 뛰어내리더라고요. <laughs> 아, 이 나쁜 놈. 망을 다 쳐놓았는데도, 예, 나가는 곳을 찾아내네요, 이놈이. 이따 몰래 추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은 풀 뜯어 먹는 시간입니다. 아, 예, 또 들이, 풀을 먹고 있어서 들이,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또 안 먹네요. <laughs> 예, 개가 풀을 먹긴 먹, 먹습니다. 에, 이게 풀을 먹는 이유가 에, 소화를 도와준다고 그러네요. 풀이 들어가서 식이섬유가 에, 소화를 도와준다고 합니다. 타짜야! 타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 새끼. 타짜 이리 와. 타짜 이리 와. 아빠한테 와. 빨리 와. 타짜 이리 와. 이리 와, 이놈 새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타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타짜 이리 와. 타짜 이리 와. 이리 와. 이놈의 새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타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예, 나를 놀리고 있습니다. 아, 오히려. <laughs> 타짜 아빠하고 갈까? 빨리 앞으로 와. 아빠하고 갈까? 가자, 가자, 타짜 가자. 아우, 힘들어 죽겠어. 아빠하고 갈 거야? 그래, 산에 가보자. 자, 나가. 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자, 배변 활동을 하러 나가는 겁니다. 집에서는 안 쌉니다. 안 싸는데 우리 깜순이가 오줌 싸놓, 싸놓으면 거기를 덮으려고 요놈이 요즘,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에, 우리 조그만 강아지가 오줌 싸놓으면 거기다가 자기 오줌을 싸고 그럽니다. 영역 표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저기서 응가를 하고 있습니다.
일로와 가자. 응가했으면 집에 가자. 자, 배변 활동까지 하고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 빨리 가. 일로 와, 집에 가. 빨리 집에 가. 빨리 집에 가. 빨리 가자. 집에 가자. 타짜 빨리 집에 가. 가자. 빨리 가, 빨리. 자, 소변도 누고요. 대변도 보고요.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자, 위에 집 강아지들이, 예, 상대도 안 되는 강아지들이 으르렁대고 있습니다. <laughs> 자, 가자. 타짜 빨리 들어가자. 자, 문을 열어주길 기다리고 있네요. 자, 들어가. 빨리 들어가. 자, 오늘 하루 일과는 끝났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저녁 식사 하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